네, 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정형외과 정진영입니다. 다른 관절, 예를 들어서 팔꿈치나 무릎 같은 경우는 이제 굽혔다 폈다 하는 게 대부분인데, 어깨는 삼백육십 도 돌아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움직임이 큰 반면에 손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 하지 같은 경우에는 계속 걸어 다니거나 뭐 때로는 뛰거나 그러면서 나이가 들어도 어느 정도 운동이 되고 있는데, 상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자기가 운동하지 않으면 운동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근력이 좀 약하고, 그다음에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근력이 약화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손상의 가능성이 상당히 늘어나고, 따라서 이제 아픔을 많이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어깨는 특징이 누우면 많이 아프거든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잠을 못 잘수록 통증을 더 느낀다. 그런 것도 있고, 낮에는 뭐 여러 가지 자극이 있으니까 뭐 주변에 뭐 빛도 있고 소리도 있고 막 그런데 밤이 되면은 고요하니까 다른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 통증은 조금 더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을 좀 더 많이 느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또 특히 이제 어깨가 몸의 중심에 가깝다 보니까 같은 통증이라도 좀 환자를 느낄 때 좀 더 아파하거나 그런 경우도 많아요. 뭐 질환은 뭐 굉장히 많습니다. 크게 나눈다면 예를 들어서 염증, 불안정증, 그다음에 인대 손상, 골절, 그렇게 크게 나눈다면 나눌 수가 있겠고, 여기에서 골절은 뭐 명백한 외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빼고, 그다음에 불안정증은 대개 젊은 나이에서 많이 생깁니다. 십 대, 이십 대. 그래서 어느 정도 연령이 있는 층에서 만약에 생각한다면 염증, 뭐 석회성 건염도 있고 오십견도 일종의 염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회전근 손상, 그다음에 관절염 등이 아마 가장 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오십견은 진단명이라고 하면 유착성 관절낭염입니다. 그래서 어깨를 싸고 있는 이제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두터워지고 신축성이 떨어지니까 통증이 상당히 심하고 움직이는 동작이 제한이 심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움직이나 다른 사람이 움직이나 어차피 유착이 돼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범위가 비슷비슷해요. 흔히 능동적 관절 운동이랑 수동적 관절 운동의 범위가 비슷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전근 파열은 회전근이라는 근육이 대표적으로 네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네 개의 근육이 각각의 역할이 다릅니다. 어떤 근육은 바깥쪽으로 돌리는 역할, 어떤 근육은 위로 올리는 역할. 그래서 이 모든 근육이 한꺼번에 손상이 되는 경우는 별로 없고, 대개는 올리는 근육이 영향을 제일 먼저 받아요. 그래서 아파서 못 올리는 거지 실제로 힘을 빼고 다른 손을 이용해서 올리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올리면 다 올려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십견이랑 회전근 손상이랑 구분할 때는 능동적 운동이랑 수동적 운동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그 다음에 특정 동작에서 아픈지 또 근력이 좀 약화가 됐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게 동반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회전근 손상이 있는데 파열이 있다고 해서 꼭 아픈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환자 입장에서 정확하게 구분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쨌든 한번 진단을 받아서 이게 어떤 방향으로 치료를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방치하면 문제가 생긴다 그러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회전근 손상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회전근 파열은 근육이다 보니까 이게 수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조금 조금씩 수축을 더 하면서 이 손상이 확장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은 두께의 한 반 정도 파열된 거를 부분 파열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부분 파열이 전 파열, 전층 파열이 되는데 평균 이 년이 걸린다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축이 된 게 저절로 와서 붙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 수준 이상 커지면 근육도 쪼그라들고 지방으로 변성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초기에는 근육을 꼬맬 수 있지만 나중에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그거를 꼬매려고 해도 꼬맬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술을 조금 더 큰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방치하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회전근 파열을 보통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우리가 응급을 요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만 골절은 뭐 당연히 수술을 빨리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감염 그런 것이 아닌 이상은 삼 개월 정도 보존적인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를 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질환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염증이다 그러면 염증을 줄이는 보존적인 치료가 있죠. 약물 치료, 진통 소염제, 소염이라는 게 염증을 줄이는 약이기 때문에 그런 치료가 있겠고, 찜질하고 그러는 것도 되게 염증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 심할 경우는 이제 주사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운동 치료를 하면서 주변에 있는 근육을 튼튼하게 하면 약한 근육의 역할을 대신하면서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충분한 기간 보존적 치료를 하고, 그 외에 뭐 충격파라든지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보존적인 치료. 네, 인공관절 수술은 관절 연골은 한번 손상이 되면 재생이 안 되고, 연골이 파열돼서 그 다음에 뼈까지 노출이 돼서 계속 마모가 되게 되면 변형이 돼서 어느 수준 이상이 되면은 통증도 심하게 느끼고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변형된 뼈들을 제거를 하고 거기다가 새로운 물질을, 인공 물질을 집어넣어서 새로운 관절을 만드는 게 기본적으로 인공관절 수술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절염이 있으면서 회전근의 손상도 같이 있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인공관절보다는 역행성 인공관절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원래 모양이랑 비슷하게 인공물질로 대체한 걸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인공관절 수술이라고 하고, 역행성 인공관절은 말 그대로 거꾸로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머리뼈의 모양이 견갑골 관절와로 가고, 그다음에 컵 모양이 상완골두로 간 걸 우리가 역행성 인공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역학적으로 움직임의 중심이 달라지기 때문에 회전근이 아닌 다른 근육을 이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을 우리가 이제 역행성 인공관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멀쩡한 뼈를 잘라서 거기다 인공물질 넣는 거는 쉽지만, 변형된 거를 잘라가지고 거기다 집어넣을 때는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이 많습니다. 원래 위치로 우리가 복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인공물질이라는 게 어느 정도의 사이즈를 쓸 것인지, 그 다음에 어느 위치에 삽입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이게 그럴 경우에 문제가 없는지를 미리 이제 시뮬레이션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굉장히 도움을 받게 되고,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보편화 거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쓰리디 프린터로 절단하거나 이제 나사를 삽입할 때 그 가이드를 대고 하는데, 그 가이드를 미리 마련을 해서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시행을 하고 있고, 그걸 우리가 피에스아이라고 그러거든요. Patient Specific Instrument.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을 하기도 하고, 가상으로 하는 거랑 실제랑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일부에 있어서는 또 수술할 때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이용을 합니다. 역행성 인공관절은 사실은 그렇게 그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행된 지는 뭐 십 년 좀 넘은 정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적응증을 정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보수적으로 정하고, 그래서 이전에는 우리가 대상 연령을 심평원에서는 칠십오 세를 기준으로 했다가 칠십 세로 낮췄다가 요새는 이제 육십오 세입니다. 점차적으로 연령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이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긴 인공관절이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부에 있어서는 이제 이 머리뼈만 갈아 끼우는 인공관절 수술도 있습니다. 그 수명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수명이 있습니다. 우리 인체는 살아있는 조직은 계속 재형성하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지만, 인공물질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수명이 있죠. 당연히 닳고 마모가 될 수가 있고, 그래서 과사용하거나 너무 이제 무리한 충격을 주는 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활동은 대부분 가능한 걸로 되어 있고, 우리가 보통 평균적으로는 십 년 이상은 보고 있습니다. 인공물질이 들어가다 보니까 감염이 제일 무섭습니다. 그래서 감염이 되면 어, 수술했던 걸 다 빼고 뭐 굉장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이 있는데, 특히 주사를 자주 맞는 거는 안 좋습니다. 수술 전에. 그 다음에 뭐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지만 흡연이 아주 감염에도 취약하고 그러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당 조절을 잘 해야지, 당 조절이 안 되면 수술하기도 좀 어려워지고 나중에 이제 합병증도 많아집니다.
그리고 특히 요새는 이제 심장 질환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아스피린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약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거는 정말 수술할 때는 또 치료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중단하는 게 필요한데, 그거는 이제 관련 과에 확인을 한 다음에 중단을 해야 되고, 수술 끝나고 나면은 빨리 재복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술 전이냐 후에 따라서 다른데, 어깨는 다른 관절이랑 달리 주변에 있는 근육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회전근이 약하면 뼈가 조금씩 올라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회전근을 강화시키면 뼈를 잡아주기 때문에 좀 뭐 완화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그 역할을 대신하게 하려면 회전근 강화 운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 안쪽으로 돌리는 거, 바깥쪽으로 돌리는 거, 앞으로 들고 뒤로 돌리는 동작들을 이제 회전근이 담당을 하는데 그런 운동이 있어요. 그래서 테라밴드, 즉 고무줄을 이용해서 회전근 강화 운동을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고, 그 외에 뭐 다른 뭐 주변에 있는 다른 근육 운동은 더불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회전근 운동을 안 하고 삼각근 운동을 먼저 하면은 그거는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은지는 미리 확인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자동차 같은 것도 십 년, 이십 년 뭐 계속 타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쉽게 망가지는 사람도 있듯이, 이 관절도 잘 사용하면 계속 사용할 수 있고, 수술 끝나고 나서는 어느 정도 이제 수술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좀 고정을 하든지 좀 휴식을 취하는 게 필요하고, 그렇다고 계속 있는 것보다 어떤 일정한 범위 내에서는 운동을 시작을 해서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수술들은 사실 우리나라가 어깨 관절 수술에 있어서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치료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새로운 관절로 남은 그 인생을 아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